주님의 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동사 요한복음 일 장 십 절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십일 절의 동사를 봅니다. 자, 십 절을 먼저 한번 읽겠습니다. ἐν τῷ κόσμῳ, ἐν καὶ ὁ κόσμος, δι' αὐτοῦ ἐγένετο, καὶ ὁ κόσμος αὐτὸν οὐκ ἔγνω. 그래서 이 알다라는 이 γινώσκω라는 단어는 우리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알다라고 하는 그런 차원을 뛰어넘어서 성경에서는 다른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코스모스라고 하는 세상이 그를 οὐκ 알지 못하였다. 십일 절 εἰς τὰ ἴδια ἦλθεν καὶ οἱ ἴδιοι αὐτὸν οὐ παρέλαβον. 예, 위에서도 한 절을 가지고 나누어서 해석했던 것과 같이 십일 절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ἔλθεν에서 나누어 보겠습니다. 형용사를 찾아보면 우리가 앞에서 형용사를 배웠는데요. 형용, 형용사, 배웠던 형용사를 찾아보면 형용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이렇게 소절로 나누었을 때 요 속에서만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배웠던 전치사를 찾아보면 εἰς라고 하는 전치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부하고 있는 동사를 찾아보면 동사 ἔλθεν이라는 동사가 있고 원형은 ἔρχομαι입니다. ἔρχομαι라는 이 원형은 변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ἔρχομαι라는 단어는 오다, 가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품사를 보면 동사 직설법, 과거 능동태, 삼 인칭 단수가 되어 있습니다. 삼 인칭 단수가 있으면 주격 단수를 찾습니다. 그런데 주격 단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앞에 εἰς τὰ ἴδια까지 전치사 구가 때문에 전치사 구가 되어집니다. 예, 같은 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땅 안에 동사 직설법 능동, 어, 과거 능동태로 왔다. 두 번째 소절 보면 καὶ οἱ ἴδιοι αὐτὸν οὐ παρέλαβον. 자, 여기에서도 형용사를 찾아봅니다. 형용사가 없습니다. 전치사를 찾아보겠습니다. 전치사도 없습니다. 동사를 찾아보면 παρέλαβον이라고 하는 영접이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동사 직설법 과거 능동태 삼 인칭 복수입니다. 삼 인칭 복수면 주격 복수를 찾아봅니다. 주격 복수를 찾아보면 ἴδιοι라고 하는 형용대명사 주격 남성 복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백성이 영접했다. 누구를 영접했느냐? αὐτόν, 그를 영접했다. 그래서 그를이라고 할 때에 당연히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οὐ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οὐ는 아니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했다. 누구를? 예수님을 영접지 아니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를 좀 주목하고 보아야 될 내용은 바로 ἴδια입니다. 두 번째, 첫 번째 소절에서 ἴδια가 있는데 원형은 ἴδιος입니다. 두 번째 소절에서도 ἴδιοί가, ἴδιοί로 나와 있고요. 원형을 보면은 ἴδιος, 첫 번째 소절하고 두 번째 소절하고 이 원형은 보면은 같아요. 그런데 하나는 자기 땅이라고 번역을 했고 하나는 자기 백성이라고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같은 단어인데 우리의 개역성경은 번역을 달리 해 놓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소절에서 자기 땅 안에 오매라고 했을 때 자기 땅으로 해석하지 말고 자기 백성, 자기 백성 안으로 왔다. 왜? 그래야만 뒤에 나와 있는 ἴδιος도 자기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접했다. 누가 영접했느냐? 자기 백성이 영접했다. 그럼 여기서 ἴδιοί를 자기 땅으로 뒤에서도 해석한다면 예, 자기 땅이 영접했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땅, 이 땅이라는 말은 신약에서는 네 가지의 땅이 있습니다. 오이쿠메네라는 땅이 있고, 코스모스라는 땅이 있고, 게라고 하는 땅이 있고, 아이오라, 아이온이라고 하는 땅이 대표적으로 네 가지 아주 큰 땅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그런 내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자기 땅 안에 오매, 이 해석보다도 자기 백성 안에 왔다. 그리고 두 번째 소절에서도 παρέλαβον λαμβάνω 영접하다. 자기 백성이 영접했다. 누구를 영접했느냐? 그를, 예수님을 영접했다. 그런데 οὐ라는 단어가 있어서 영접하지 아니했다. 누가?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했다. 그래서 이렇게 번역이 착오가 생긴 번역들이 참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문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영어도 잘못된 것을 찾아낼 수가 있고, 우리 개역성경도 번역이 잘못되어진 것을 찾아낼 수가 있고, 그래서 원문을 통해서 바르게 해석을 잡아갈 수가 있습니다. 십이 절 보겠습니다. Ὅσοι δὲ ἔλαβον αὐτὸν ἔδωκεν αὐτοῖς ἐξουσίαν τέκνα Θεοῦ γενέσθαι τοῖς πιστευοῦσιν εἰς τὸ ὄνομα αὐτοῦ. 십이 절도 나누어서 해석을 하겠습니다. 예, αὐτῶν에서 한 소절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ἔλαβον λαμβάνω 영접하다. 영접하는 자, 삼 인칭 복수니까 주격 복수를 보면 ὅσοι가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누구를 영접하느냐? αὐτόν, 목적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를 영접하는 자, 복수니까 영접하는 자들, 그리고 형용대명사 관계사입니다. 이 관계사는 어떤 단어하고 관계를 지어줘야 됩니다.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어떤 단어하고 연결을 해주느냐. 네, 두 번째 소절로 넘어가서 두 번째 소절에 보면 남성 복수인데 ὅσοι가 αὐτοῖς가 있습니다. αὐτοῖς가 남성 복수입니다. 그래서 αὐτοῖς하고 관계를 지어줍니다. 그럼 해석하게 되면 그를 영접하는 자들, αὐτοῖς 그들에게, 그들에게 동사를 보면 ἔδωκεν이 있습니다. 주셨으니 주셨다. 근데 δίδωμι라는 원형이 있습니다. δίδωμι는 넘겨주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넘겨주다. 그들에게 넘겨주었다. 그럼 누구를 넘겨주었느냐? 여기도 목적격이 필요하겠죠.
예, 동사, 부정사가 있습니다만 이건 나중에 또 설명하도록 하고, 목적격을 보면 하나님의 자녀가 만들어지는 권세를, 하나님의 자녀가 만들어지는 권세를 디도미 넘겨주셨다. 세 번째 소절로 가겠습니다. 세 번째 소절. τοῖς πιστεύουσιν εἰς τὸ ὄνομα αὐτοῦ. 여기서 πιστεύουσιν은 동사 분자, 분사, 현세 분사입니다. 그래서 이 분사는 동사를 마치고 난 이후에 공부를 합니다. 전치사를 보면 εἰς τὸ ὄνομα, 그리고 뒤에는 αὐτοῦ가 있습니다. 전치사구 뒤에 소유격이 따라올 때는 항상 전치사구에 항상 따라간다. 그래서 마트에 가서 어떤 물건을 살 때 보면은 원 플러스 원, 때로는 투 플러스 원 이렇게 붙어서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물건을 사다 보면은 원 플러스 원 하나 더 보태고 투 플러스 원 두 개에다가 하나 더 보태주고 하는 내용이 있는 것처럼 여기서는 뒤에 나오는 소유격은 마치 원 플러스 원처럼 앞에 εἰς 이 전치사구에 함께 따라옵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는데 영접은 내 힘으로 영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니까 내가 예수님을 영접한 것처럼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분사를 우리가 공부하겠습니다만 나왔으니까 조금 건드리고 넘어갑니다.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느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믿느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어떻게 믿어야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기도를 많이 하는 것이 믿는 것이냐?
아니면 철야를 많이 하는 것이 믿는 것이냐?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어떠한 뚜렷한 기준이 없습니다. 열 개 중에 열 개가 있으면 아, 요거만 믿으면 열 개를 다 믿고 행하면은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믿는다고 말씀하시는 거구나 라고 할 텐데 그런 기준이 없어요. 믿는다라고 하는 게 너무나도 막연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믿음에 대한 확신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정확하게 근거를 제수시, 제수, 어, 우리에게 제시해 주지 못한다면은 많은 미혹자들이 이 마지막 때에 나옵니다. 그래서 신천지인들을 제가 좀 만나보니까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특히 교회를 다니는 사람을 상대로 해서 그 사람들은 전도를 합니다. 왜 그렇느냐? 얘기해 보면은 아는 것이 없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정확하게 기준이 없이 그냥 뭉퉁거려서 막연하게 믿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 만나가지고 그 사람들 자기들이 아는 교, 교리를 가지고 심어주니까 아, 이거구나 라고 하면서 신천지로 넘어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서도 신천지에 잘못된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잘하는 부분들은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 사람들이 잘못됐지만 성경을 잘못 해석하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기독교에서 무엇을 본받아야 되느냐? 그들은 성경만 가지고 해석을 하고 성경만 놓고 신천지인들에게 가르쳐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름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해서 그 말씀을 제대로 풀어주고 나름대로 그 사람들은 바로 성경에 나오는 내용이 이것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확실하게 심어준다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에서도 그러, 그러한 부분들은 무조건 우리가 그 사람들을 잘못했다, 물론 잘못됐지만 그러나 말씀을 좀 더 명확하고도 확실하게 어떤 내용이 나올 때 바로 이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말씀 주장 이외에 다른 주장이 나올 때는 그것은 성경적인 것이 아닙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 확실하게 설명해 주는 그러한 성경 공부가 또 그렇게 강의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기서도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막연하잖아요. 그래서 헬라 원문을 보니까 εἰς τὸ ὄνομα αὐτοῦ, 어디에서 믿는 것이냐? 그 이름 안에. 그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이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존재 자체를 오노마라고 하는 명사 이름으로 나와요. 그러면 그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안에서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들어가 있으면 바로 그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기초가 우리에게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십삼 절로 가보겠습니다. οἱ οὐκ ἐξ ἀχημάτων οὐδὲ ἐκ θελήματος σαρκὸς οὐδέ ἐκ θελήματος ἀνδρός ἀλλ' ἐκ Θεοῦ ἐγεννήθησαν. 형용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형용사를 찾아보면 형용사가 십삼 절 전체를 놓고 볼 때에 형용사가 없습니다. 예, 형용사가 없는데 전치사가 몇 번 나옵니다. 조금 작게 해놓고 전체를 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작게 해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치사가 몇 번 등장하는데요. ἐκ라고 하는 전치사가 등장했습니다. ἐκ가 한 번 나왔고 또 두 번 ἐκ가 나왔고 ἐκ가 또 나옵니다. 세 번 ἐκ가 나옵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서 ἐκ가, ἐκ 전치사가 네 번 등장합니다. ἐκ라고 하는 전치사는 뭐뭐 속에서 밖으로 나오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단어가 번호를 보면 천오백삼십칠 번 ἐκ는 다 번호가 같아요. 그래서 십삼 절에서는 전치사가 네 번 등장합니다. 자, 동사를 보면 바로 뒤에 ἐγεννήθησαν이라는 γεννάω가 나옵니다. 원형은 γεννάω. 이 γεννάω, ἐγεννήθησαν은 낳다 이런 뜻입니다. 자, 품사를 보면 동사 직설법 과거 수동태 삼 인칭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자, 낳는데 어떻게 낳느냐? 복수입니다. 복수. 아, 삼 인칭 복수 수동태예요. 이 수동태는 이, 아, 다시 지우고 하겠습니다.
자, 수동태가 나오는데요. 수동태는 이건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태어나게 하시는 분에 의해서 태어난다는 거예요. 자, 쉽게 말하면 자식이 태어나는데 자식이 부모에게 내가 이 땅에 태어나겠습니다 라고 요청을 해서 자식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부모님에 의해서 자식이 태어나는 거예요. 수동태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 태어나는데 내가 믿어서 내가 하나님께 요청을 해서 내가 이 땅에 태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우리가 오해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어떠한 행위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행위를 보고 이뻐서 나를 변화시켜 주신다고 하는 내용으로 강해를 참 많이 해요. 성경에서는 그렇게 해서 변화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은혜를 따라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성장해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되어지는 것이지 나의 어떤 하나님께 요청과 간구와 개인의 수고와 노력에 따라서 인간이 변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성경을 놓고 볼 때 그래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는 것도 하나님에 의해서 태어나지는 거지 내가 하나님께 요청을 하고 간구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노력을 보고 이 땅에 태어나는 것이 아니다. 에겐네테산이라고 하는 것은 난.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것은 내 의지가 아니라 전적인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왜? 수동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삼 인칭 복수이기 때문에 삼 인칭 복수 주격 복수를 찾아보면 십삼 절에서 예, 호스, 오, 오, 호이가 나옵니다. 호이 보면은 주격 남성 단수입니다. 이는 난 자들이니라. 그래서 이 앞에 나오는, 제일 앞에 나오는 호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십이 절과 십삼 절을 연결해주는, 십이, 십삼 절을 십이 절과 연결해주는 단어가 바로 관계 지어주는 단어가 바로 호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바로 뒤에 보면은 에크, 엑사, 엑사이마톤 그랬습니다. 예, 에크인데 알파가 나오는 바람에 바로 에크가 크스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읽을 때는 엑사이마톤, 혈통, 하이마톤이라는 단어는 혈통이라는 단어예요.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혈통으로 에크 나오지 아니했다. 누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은 혈통으로 나온 자들이 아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은 육으로부터, 여기 육정이라고 했는데 육정이 아닙니다. 텔레마토스는 텔레마 뜻이라는 뜻입니다. 여기도 정이라고 번역을 우리 개역성경은 잘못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육의 뜻으로 나오지 아니했다. 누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로 난 자들은 혈통에서 나오지 아니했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자들은, 난 자들은 육의 뜻으로 나오지 아니했다. 우대 아니다. 자, 에크. 오지 에크 앞에 나, 나왔죠? 에크라는 단어가. 그래서 사람의 뜻, 여기 텔레마라는 단어가 뜻이죠. 텔레마토스 앞에서는 번역을 잘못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뜻으로 나오지 아니했다. 소유격이니까 사람의, 예, 뜻으로부터 나오지 아니했고, 에크 때우 에겐 네떼산, 하나님으로부터, 에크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자들이다. 그래서 세상에는 두 종류의 인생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나는 첫사람 아담과 하와의 혈통이 있는가 하면, 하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혈통, 두 혈통이 이 지구에서는 존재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께 난 자들이니라, 이 부분에 있어서 성경을 조금 한 두어 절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여기서 거룩하게 하시는 자 할 때 바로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 오늘날 성도들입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 성도, 성도 입은 자들이 다 판타 한 하나에서 난지라, 한 아버지에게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오늘날 성도들은 한 아버지에게서 나왔다는 거예요. 고향이 첫사람 아담과 하와의 혈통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육신적으로 볼 때는 그 혈통에서 나왔지만 우리의 근본적인 뿌리는 첫사람 아담과 하와의 혈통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라는 거예요. 다 하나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예수님하고 우리는 바로 형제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주님께서는 부끄러워 아니하신다. 한 자궁인 아버지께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이 형제라는 말은 헬라 원문에서는 아델포스라는 말입니다. 아델포스는 델피스라고 하는 동의어가 있고 영어에는 umb란 뜻입니다. Umb는 자궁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아델포스 할 때 알파가 있는데 알파는 연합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아버지의 자궁 속에서 연합되어져 나온 자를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느냐? 형제라고 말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아버지께로부터 오셨고 하나님에게 속한 하나님의 자녀, 자녀들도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사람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왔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혈통이 살아가고 있다. 교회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여드는 곳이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존재들이 교회에 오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에게 속한 하나님의 혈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와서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곳, 배우는 곳이 교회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이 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아담과 하와가 뿌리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 라고 하는 말씀은 말씀을 성경에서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동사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